혹시 요즘 이상하게 일이 잘 풀리는 느낌이 드시나요? 아니면 반대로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껴지시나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이래서 그랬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여러분의 띠가 오늘 소개하는 반안살의 영향을 받는 띠인지 꼭 확인해 보시고 이 영상에 댓글로 남기는 한마디. 좋은 기운 감사합니다. 그 진심 어린 한 문장이 당신의 기운을 좋게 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2025년은 을사년, 즉 뱀띠의 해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살펴볼 날은 바로 5월 중 신사일, 즉 신금과 사화가 조화를 이루는 날입니다. 이 신사일에 특별히 주목해야 하는 이유, 바로 반안살이라는 매우 중요한 기운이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반안살이란 말 그대로 안장에 올라탄다, 즉 출세, 승진, 이동, 전환의 기운을 의미합니다. 기존의 자리에서 한 단계 올라서거나 자신이 몰랐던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운이죠. 특히 공직, 학업, 예술, 기술직, 사업 쪽에서 눈에 띄는 변화가 찾아오는 운입니다. 자, 그럼 2025년 5월 신사일에 이 반안살의 기운을 제대로 받는 띠, 과연 어떤 띠들일까요? 1. 돼지띠. 해수는 사화와 정반대 축을 이루는 띠지만 신금과 조화를 이루며 숨겨진 능력을 깨우는 운이 작용합니다. 특히 평소엔 내성적이고 망설이던 분들이 이 시기엔 대담한 결단을 하게 되거나 중요한 기회를 잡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2. 토끼띠. 묘목은 을사년의 을목과 상생관계를 맺고 있고 신금과의 관계 속에서 금생수, 수생목의 흐름을 통해 지적 능력, 창의력, 감성적 직관력이 극대화됩니다. 그동안 준비만 하고 있던 프로젝트가 있다면 지금이 밀어붙일 타이밍입니다. 3. 닭띠. 신금과 유금은 같은 금기운으로 형제와 같은 작용을 합니다. 이런 유금은 신사일의 기운을 아주 강하게 받아들이며 반안살의 출세운과 더불어 승진, 인맥 확장, 명예 상승 등의 기회가 쏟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단, 자칫 교만해지기 쉬운 시기이기도 하니 겸손함을 지키면 더 큰 복으로 돌아올 겁니다. 4. 뱀띠. 바로 오늘의 날주인 사화와 같은 띠죠. 사띠는 본인의 띠이기도 하며 자기 본성의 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입니다. 특히 을사년은 본명년, 즉 자신의 띠가 돌아오는 해이기 때문에 2중 3중의 변화운이 겹칩니다. 지금의 선택과 결정이 앞으로 3년 운의 방향을 좌우할 수도 있어요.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처럼 2025년 5월의 신사일은 단순히 하루치의 좋은 날이 아니라 운세의 방향을 뒤바꾸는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는 날입니다.